비트코인 풀노드는 비트코인 전체 장부를 저장하고 블록을 검증하는 역할을 합니다. 비트코인 네트워크는 풀노드가 전체 장부를 분산 저장하고 있기 때문에 시스템의 단일 실패 지점이 없습니다. 풀노드 덕분에 중앙 서버 없이도 비트코인 거래 데이터가 동기화되고 검증됩니다. 풀노드에는 mempool이 있어 블록에 포함되기 전 transaction이 저장되고 풀노드는 블록이 생성되면 블록의 무결성을 검증하고 기존 장부 맨 뒤에 새로운 블록을 붙여 최장 체인 규칙을 적용합니다. 스스로 풀노드를 구축하여 운영하면 누구의 도움 없이도 내 거래를 broadcasting하여 송금할 수 있습니다. 은행도 정부도 정치인도 경제인도 그 누구도 내 송금을 막을 수 없습니다. 이 때문에 풀노드는 개인의 금융주권을 확보하는 중요한 수단입니다. 풀노드를 돌린다고 채굴이 되거나 수수료를 받는 등의 보상이 없습니다. 풀노드는 내돈내산으로 내 이익을 위해 돌리는 것입니다. 비트코인을 저축한다고 해서 반드시 풀노드를 돌릴 필요는 없지만 제대로 이해를 하면 풀노드를 돌리지 않고는 못 배깁니다. 풀노드는 코어와 일렉트럼 서버를 설치해서 구축할 수도 있고 엄브렐이나 시타델 등의 패키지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